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강아지 신부전 치료의 원리와 치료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강아지 신장의 기능부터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강아지 신장은 여러 기능을 수행하는데 대표적인 기능은 소변을 통해서 노폐물을 배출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전해질 균형 등을 통해서 신체 항상성을 유지하고 혈압 유지에도 기여를 하며 빈혈 교정, 그리고 칼슘 및 인 대사에도 관여하는 것이 신장입니다. 자, 그럼 신부전이란 어떤 상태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신부전은 자체가 질병이 아니고 신장세포가 손상이나 상해를 입어서 기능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는 상태, 아, 이런 상태가 신부전입니다. 종류에는 급성과 만성이 있고요. 신부전을 판정하는 데는 이제 신장 수치를 이용하는데, 신장 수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에스디엠에이, 비유엔, 크레아티닌. 어, 이 세 가지 중에서 신부전을 판정하는 기준이 되는 수치는 크레아티닌이다. 아, 이렇게 알아두셔야겠습니다. 강아지 신장 수치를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면 에스디엠에이는 신부전 초기에 뭐 신부전까지 발생하지 않고 신장에 어떤 이상이 생겼다, 그래서 기능을, 어, 정상적으로 수행하지 못하는 초기 상태를 알 수 있는 검사법인데요. 신장세포의 약 사십 퍼센트가 기능을 상실했을 때 이 수치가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다음에 이제 비유엔, 번 수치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요거는 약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신장세포가 기능을 상실했을 때, 어, 수치가 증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신부전 판단의 기준이 되는 크레아티닌 수치 역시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신장세포가 기능을 상실했을 때 증가하기 시작하는데요. 비유엔 수치는 높지만 크레아티닌 수치는 뭐 정상이다 이러면 신부전이라고 판정하지 않습니다. 크레아티닌 수치가 높은 경우에 뭐 대부분 비유엔 수치도 이제 따라서 증가할 수밖에 없는데요. 어쨌든 신부전을 판정하는 데는 크레아티닌 수치가 기준이다. 이렇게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강아지 신부전은 크레아티닌 수치로 판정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단계가 있습니다. 일 단계 일 점 사 이하, 이 단계 일 점 사에서 이 점 영, 삼 단계는 이 점 일에서 오 점 영, 그리고 마지막 사 단계는 오 점 영 이상인데, 사실 일 단계 일 점 사 이하는 뭐 정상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 단계부터 이제 신부전으로 볼 수 있는데, 아, 단계가 증가할수록 여러 가지 증상도 심하게 나타나고 강아지가 위험해집니다. 자, 우선 강아지 신부전 대처 방법을 알기 위해서는 신장의 특성을 이해하셔야 하는데요. 신장은 부정적인 특성과 긍정적인 특성이 있는데, 부정적인 특성은 한번 파괴나 손상을 입어서 기능을 상실하게 되면 재생이나 회복이 불가능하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특성도 있는데요. 기능을 상실한 신장세포가 생기면 나머지 정상 신장세포가 기능이 보상적으로 발달합니다. 예를 들자면 일이던 기능이 일 점 오, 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신장세포가 파괴되지만 않는다면 남아있는 정상세포가 기능적으로 보상적 발달이 돼서 강아지가 큰 어려움 없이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강아지 신부전 치료의 원리를 알아볼까요?
어, 두 가지 전제 조건이 있는데요. 파괴나 손상으로 기능을 상실한 신장세포는 재생이나 회복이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렸고, 하지만 신장세포가 기능을 상실하면 나머지 정상세포의 보상적 기능 발달이 잘 된다. 이 두 가지 원칙이 치료의 원리입니다. 그래서 신부전이 발생한 강아지는 신장세포 파괴 및 손상 인자를 찾아내서 제거하거나 또는 최소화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치료 단계는 정상세포의 보상적 기능이 잘 발달하도록 도와주는 것이고요. 마지막 단계는 이렇게 되면 신장이 정상적으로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수치도 내려오고 강아지가 살아가는데 큰 어려움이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강아지 신부전 치료의 원리가 되겠습니다. 구체적인 방법을 알아보면 우선 신장세포 위의 요소를 제거해야 되는데 뭐 여러 가지 많습니다. 독극물, 의약품, 곰팡이 등 뭐 많은 이거 외에도 다른 요인들도 있는데 이제 검사 등을 통해서 이제 정확하게 알아서 제거하거나 최소화해야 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식이요법이 중요한데요. 이런 뭐 원인을 제거하는 거는 어렵지 않습니다. 원인을 찾기만 하면 제거하면 되니까. 그런데 문제는 음식물에 들어있는 인이라는 미네랄이 있습니다. 이 인이 장에서 이제 소화가 돼, 음식물 중에 들어가는 인이 소화가 돼 가지고 흡수가 되면 신장에 도달하는데, 그 신장에 도달한 인이 신장세포에 해를 입힐 수 있다는 것이 아주 신부전 치료의 중요한 요인입니다. 따라서 이 인 섭취를 감소시켜야 되는데, 인이 대개 어디에 많이 들어있느냐 하면 육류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육류 섭취량을 좀 줄여야 될 필요가 있는 거고요. 뭐 이런 이제 목적에 맞는 사료가 처방식 사료가 되겠습니다. 그렇지만 뭐 이렇게 인을 이제 또 적게 먹이고 이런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강아지는 근본적으로 육식성 동물이기 때문에 육류를 제일 좋아하고 또 먹어야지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뭐 그 좀 적게 먹일 수는 있지만 완전히 제거할 수는 없기 때문에, 또는 피해를 입히지 않는 수준으로 제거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인을 제거하기 위해서 의약품이나 기능성 영양제를 사용해야 할 필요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음식물, 특히 단백질이 이제 소화 과정에서 요소나 암모니아를 만들어내는데요. 이것이 또 흡수돼 가지고 신장에 도달하면 신장에 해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역시 요거를 또 제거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요때 이제 주로 사용하는 것이 유산균입니다. 그래서 유산균을 뭐 별도로 급여하는 방법이 있고, 요런 이제 유산균이 포함되어 있는 기능성 영양제를 이제 먹이시는 방법이 있는데, 아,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닥터엠 레날 같은 이제 신장 기능성 영양제에는 인을 제거하는 성분, 그리고 어, 장에서 이제 요소나 암모니아 생성을 감소시키는데 필요한 유산균, 뿐만 아니라 신장을 직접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이런 오메가삼 지방산까지 포함된 기능성 영양제입니다. 강아지 신부전 치료 및 관리법은 일단 증상을 완화해야 됩니다. 신부전이 문제되는 강아지는 계속해서 이제 구토를 심하게 하기 때문에 구토를 억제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급선무고요. 설사를 완화하고, 그리고 이제 구토와 설사를 계속하게 되면 어, 탈수가 발생하기 때문에 어, 수액 그리고 또 전해질을 공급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신부전을 유발하는 원인을 제거해야 되는데, 독성물질, 그 다음에 신장약에 기본적으로 처방되는 이뇨제, 신장의 어떤 손상, 뭐 결석 같은 것도 이 신부전의 원인이 되고요. 또 당뇨병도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런 원인들을 찾아서 제거하거나 완화해야 되고요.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식이요법, 인이 많이 들어있는 육류를 좀 줄여야 되고, 저나트륨, 즉 짠 음식을 좀 피해야 되고, 이런 이제 식이요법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인흡착제, 오메가삼 지방산, 유산균, 항산화제, 이런 뭐 의약품이나 기능성 영양제를 사용해야 할 필요가 있고요. 어떤 경우에는 단백뇨가 나타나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 또 빈혈, 고혈압이 나타나는 경우에 이거에 대한 관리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강아지 신부전은 증상 완화부터 고혈압이나 단백뇨 관리까지 여러 가지를 잘 맞게끔 수행해야지 치료가 가능하고 강아지가 정상 생활을 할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